말씀 내려옵니다. 제목 이방인 살리는
이방인 살리는
이방인 살리는
이방인 살리는
복음 제사장.
복음 제사장.
자, 이방인은 누구냐면 <clears throat> 복음 못 들은 사람, 전 세계에 있는 사람, 이방인이라고 해요. 자, 이 이방인을 살리는 우리를 복음 제사장이라고 불렀어요. 목사님이 항상 맨 끝에 살리는 제사장, 생명 살리는 제사장, 계속 살리는, 아, 계속 살리는 렘넌트라고 했죠. 그죠? 우리 렘넌트들 나는 누구? 뭐뭐 렘넌트 했는데 <clears throat> 그 렘넌트의 의미가 복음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 제사장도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복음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자, 봅니다. 말씀 따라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좀 길죠? 근데 이게 누구냐면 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clears throat> 너희는, 너는 하나님 내가 택했어. 택하신 족속이에요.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우리를 거룩한 나라라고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왜 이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이 축복 속에 들어가게 하려고 아름다운 덕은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을 선전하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우리예요. 우리는 복음을 선전하는 사람이에요. 맛집을 선전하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복음을 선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이 동네를, 이 동네에 갈 거예요. 동네를 산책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기이한 빛에, 빛을 가지고 있는 렘넌트야. 그래서 빛을 비추는 우리 오늘 시간으로 응답받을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이 말씀 꼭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간 평생을 두고 승리하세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거 처음 보는 걸 거예요. <coughs> 이게 뭘까요?
우리 렘넌트들 사는 동네 이런 집 봤어요? 이런 집 없죠? 이거는 언제, 언제 그거냐면, 맞아요. 아주 옛날 옛날 모세 할아버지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놀이, 종, 종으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이끌어냈잖아요. 그죠? 출애굽 시켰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광야를 가면서 하나님 바라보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이때 당시 교회예요. 이때는 계속 광야를 가야 되니까 우리 교회처럼 튼튼하게 못 짓잖아요. 그죠? 계속 가야 되니까. 그래서 텐트 친 거예요. 자, 이게 성막이라고 하는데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응답 주셨냐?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살아라고 이것을 자, 성막, 성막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게 자, 이렇게 가려져 있죠? <clears throat> 성막 이렇게 뭐죠? 이게 담처럼 쳐져 있고 여기 출입이, 출입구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게 성막뜰이에요. 성막 마당, 이 마당에서 자, 양도, 소도, 비둘기도 자, 여기서 작업을 다 해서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자, 여기 이렇게 텐트 이렇게 쳐져 있죠. 이건 성소예요. 여기, 여기는 성소, 여기는 지성소예요. 여기는 누가 누구만 들어갈 수 있느냐? 성막은요, 제사장만 들어가요. 우리 렘넌트들 복음 제사장이니까 이때 살았으면 들어갔겠죠. 자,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 이제 어, <clears throat> 예배를 드리고요. 요 안에는요, 못 들어갔어요. 대제사장, 제사장 중에서도 제일 대장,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갔어요. 근데 죄가 있으면 못 들어갔어요. 죄가 있으면 들어가서 바로, 바로 죽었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는 여기가 하나님 만나는 자리라고 됐거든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됐냐면 하나님이 내가 여기서 너희와 만나고 너희에게 내가 말씀을 주겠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곳, 만나는 곳. 그래서 아무나 뭐 딱 대제사장, 죄 없는 대제사장이 딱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제사장 봅시다. 제사장. 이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 옷. 어? 지금 우리 김대원 목사님이 이런 옷 입고 지금 예배 인도하면 어떨까요? 어, 멋있어요? 이 옷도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요거 술은, 이거 술은 뭘 달고 청색 옷, 옷하고 뭐 하고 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성경대로 이렇게 다 지어 입었어요. 자, 근데 이 대제사장도요.
대제사장 죄가 있으면 들어가면 죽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불완전한 제사장이에요. 자, 제사장이, 제사장은 뭘 했느냐? 이렇게 자, 소도 잡고 또 양도 잡고 왜 이렇게 잡았을까요? 왜 이렇게 잡았을까요? 어, 백성들의 죄를, 죄를 이 양한테 대신 전달하는 거예요. 이, 어, 너는 이런 죄를 지었구나. 너의 죄가 지금 양한테 옮겨질 거야. 그러면 너는 죄 사함을 받았어. 그럼 이 양은 죄가 있잖아요. 그 사람의 죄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번제로 태워서 이 양을 태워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기 아까 성소에서 제사장이 하나님께 이렇게 분향 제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죄가 없어졌대요. 근데 이, 이 대제사장, 제사장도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잖아요. 죄를 지으면 제사장이 일을 못해요. 하나님 만나려고 들어가면 바로 죽어요. 그럼 거기는 아무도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발목에다가 끈을 달아가지고 방울을 달아요. 방울 있는 끈을 쭉 달아가지고 아무리 기다려도 소리가 없어. 어, 죽었나 보다. 끈 잡아당기면 딸랑딸랑 소리 나죠? 그러면 지 잡아당겼어요. 끌어내야 돼. 그렇게 이 당시는 자, 사람도 불완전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을 만난 사람도 불완전했어요. 자, 근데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히브리서 오 장이 나와요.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어? 예수님이 왜 대제사장이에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십자가에서 뭐라고 하신 줄 알아요? 다 이루었다. 다 끝냈어. 예수님 그 말하고 죽으셨거든요. 예수님이 숨이 다 끊어지실 때에 요 조금 전에 어, 볼게요. 어, 어디 있지? 아, 아, 여기 있죠. 여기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어요. 아주 두꺼운 커튼처럼, 커튼처럼 이렇게 휘장이 있는데 이 휘장이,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어요. 그러면 성소에서 지성소 갈 수 있죠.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예요. 죄 문제 완전 해결하시고 사단을 꺾으셔서 이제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예수님이 죽음으로 인해서 다 끝냈거든요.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 나를 살리신 복음으로 나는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분이에요. 와, 예수님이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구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걸 가로막고 있었는데, 휘장이 가로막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거를 다 이루었다 하실 때에 위에서 아래로 하늘에서 땅으로 쫙 찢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제는 영원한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아니, 아니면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이렇게 양 데리고 와야 돼요. 오늘 양 데리고 온 친구 있어요? 어? 양 데리고 온 친구 있어요? 아, 나는 요런, 요런 양, 요런 양. 아, 나 이런 게 좋은데, 저 양도 좋은데. 막 양 데리고 왔어야 돼요. 집에 양 있어요? 키우는 양 있어요? 맞아요. 우리 렘넌트들. 그죠? 그리고 왕은요, 이런 양들. 자, 근데 왕은 또 황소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요, 이 양 살 돈도 없어. 그러면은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샀어요. 비둘기는 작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것들을 다 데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렘넌트들 이제는요, 그죠? 아무도 양 데리고 안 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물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헌금, 헌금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양 잡아도 나의 죄 문제는 해결 안 됐었는데 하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에 주셔서, 어, 예수 그리스도 주셔서 나를 지옥과 죄와 이 사단 저주에서 완전 해결하시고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 문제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단을 꺾고 승리하셔서 나에게 평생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자격이 누구냐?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모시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자, 이런 렘넌트들 손 들어봐요. 다른 말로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친구는 지금 이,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어요. 자, 손 내려봐요. 목사님이 조금 전에 보니까요, 지금 삼 층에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부모님들 예배 드리고 있죠. 근데 이 동네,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인지 지금 이 층에 막 예배 드리러 와요. <laughs> 모르니까, 처음 와서 모르니까. 아, 저 사람이 정말 양 데리고 와야 되는 사람인가? 예수님이 마음속에 있나 없나? 확인부터 해야 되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그죠? 집에 가서 확인하세요. 우리 부모님이 양 잡아야 될 사람인지, 우리 부모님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우리 렘넌트도 확인하세요. 알았죠? 자, 우리 부모님 마음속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하면 돼요. 이방인 살리는 복음 제사장. 우리 렘넌트들한테, 렘넌트들 때문에 부모님이 살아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복음 제사장인 렘넌트가 누구라고요? 그게 나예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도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왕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제사장. 자, 우리 렘넌트들, 이거 누리는 비밀이 뭐냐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clears throat> 우리 교회의 머리, 머리가 누군지 알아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거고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이 교회에 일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은 매일마다 그리스도 확인해야 돼요. 나에게 영원한 답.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할 수 있어. 그래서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예배 성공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 예배 성공하고 있죠? 지금 현우는 눈 수술해가지고 눈 수술해 한쪽 눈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도 최고 은혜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우리 다른 렘넌트들 지금 두, 두 눈 다 뜨고 있죠? 은혜 받아야죠. 그죠? 자, 우리 오늘 맨발로 온 친구들도 <laughs> 은혜 받아야죠. 이 추운 날에 맨발로 왔어. 그래도 진짜 하나님 주신 은혜 받아야 되죠. 그죠? 자, 그리스도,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예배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매일마다 때때때때마다 아침에 은혜 주시고 점심때 은혜 주시고 저녁에 은혜 주시고 잠잘 때에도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김대현 목사님도 이십사 시간 하나님의 은혜 속에 계셔야 돼요. 그게 뭐냐? 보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복음 제사장의 렘넌트는요, 매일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우리의 현장이 사단이 미리 가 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로 은혜 받고 집에 가잖아요. 집에 가는 순간 사단이 미리 와 있어요. 그래서 흑암을 꺾고 하늘 군대를 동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세요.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아주 쉽고 즐겁고 행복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래서 우리를 복음 제사장, 모든 사람 살리는 만인 제사장, 우리를 현장 살릴 전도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자, 이래서 이방인 살리는 렘넌트가 누구냐? 나예요. 이방인은 모든 민족, 자, 모든 나라, 이백삼십칠 개 나라. <clears throat> 어? 목사님, 지구가 왜 저러고 왜 저래 타고 있어요? 왜 저래 타고 있어요? 어, 이 지구에 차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차에서 나오는 그 매연 있잖아요. 막 이런 것 때문에 또 난방을 너무너무 많이 하잖아요. 이래서 막 지구가 너무너무 뜨겁대요. 그러니까 지구가 아이스크림처럼 녹고 있대요. 어, 막 그렇대요. 지구가 완전히 병들어 있어요. 어떻게 지구 사람들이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려가지고 바다의 물 모든 물고기들이 전부 다 <coughs> 플라스틱이 다 나온대요. 우리 렘넌트들이 먹을 생선이 없어요. 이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근데 지구가 그런 게 아니고 그 속에 사는 사람들이 다 병들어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속에 까만 사람, 하얀 사람, 누런 사람 전부 다 병들어 있어요. 이 동네 서창동이거든요. 서창동의 모든 사람들이 다 병들어 있어요. 무슨 병? 영적인 병 들어 있어요. <clears throat> 누구는 다리가 아프고 누구는 위가 아프고 누구는 목이 아프고, 그거는 드러나는 거지 눈에 보이지 않게 누구나 사람들은 다 영적인 병이 들어있어요. 목사님도 영적인 병이 들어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약 먹고 많이 치유가 되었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많이 회복이 된 거예요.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매일마다 회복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자, 이 많은 전 세계 살릴 이방인 살리는 복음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뽑아서 이 자리에 부르셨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냐? 이삼칠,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릴 복음 제사장, 전 세계 현장 살릴 렘넌트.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 치유와 서밋의 렘넌트예요. 나도 아파요. 나도 이 사람처럼 나도 아파요. 나도 밤에 잠 못 자요. 나도 혼자 있으면 뭔가 또 다른 뭔가가 나를 <clears throat> 째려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아픈 거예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때 은혜 받고 말씀 생각하고 찬양 부르고 하는 시간이, 그 시간이 회복이 되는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마지막 복음 속에서 누구든지 살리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 기도 제목이에요. 자, 여기 누구든지 돼 있어요. 먼저 누굴까요? 어, 맞아요. 누가 나라고 했어요? 어, 은석, 어, 우리 현우도 얘기했어요? 맞아요. 먼저 나. 그죠? 나는, 자, 매일마다, 그죠? 우리 렘넌트들이 바늘이, 그죠? 이게, 이게, 이게 작은 바늘이 이게 두 바퀴 돌아요. 그죠? 하루는 열두 시간 더하기 열두 시간, 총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세계 현장을 살리고도 남는 응답을 주실 거예요. 그 시작이 나고 우리 가정의 아빠가 될 수가 있고 할머니가 될 수 있고 때로는 엄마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예배 성공. 따라합니다. 예배 성공. 예배 성공. 어, 와, 예배 성공하니 벌써 자세부터 달라요. 맞아요. 우리는 몸을 가졌기 때문에 자세를 바르게 하면 집중하기 더 쉬워요. 자, 예배 성공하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매일마다 성령 충만이에요. 따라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그리고 오력은 뭐냐면 다섯 가지 힘이에요. 영적인 힘, 지혜의 힘, 이 체력의 힘, 경제의 힘, 그리고 인력, 만남, 사람, 제자. 우리 렘넌트들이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 이 렘넌트들처럼, 이 렘넌, 이 렘넌트처럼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에 사단이 떠나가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따라합니다. 삼오늘의 축복. 매일마다 기도 수첩하는 렘넌트. 아, 손 내려요. 매일마다 확인해야 돼요. 매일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무슨 말씀 주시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그 말씀 붙잡고 내가 가는 곳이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 응답 누리기 바랍니다. 이래서 따라합니다. 복음 속에 누구든지 살리는
누구든지 살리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 한 주간 응답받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기도 하나님.